걸그룹 에이핑크가 미니 일곱 집 원 완전체 이미지 티저를 통해 색다른 이미지 변신을 선보였다. 소속사 플랜에이 엔터테인먼트는 오늘 이십 일 새벽 영 시 에이핑크 팬카페 및 공식 에스엔에스 멜론 파트너 센터의 미니 일곱 집 원 포토를 게재했다. 공개된 이미지에는 색다른 분위기에 이핑크가 등장해 눈길을 사로잡았다. 부드러운 파스텔색 감이 티저 속 멤버들의 꿈꾸는 듯 몽환적인 표정과 시선 처리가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냈다. 에이핑크는 로맨틱 무드 착장으로 특유의 사랑스러움을 뽐냈고 화려한 장 식의 액세서리가 성숙한 매력을 더했다. 더불어 멤버들의 마주 잡은 손에서 단단한 그들만의 결속이 느껴지는 듯 하다. 청순함의 대명사인 에이핑크는 이번 미니 일곱 집 원 아따 새 앨범 원 의 다양한 모습들과 매력을 보여주겠다는 포부를 담았다. 타이틀곡 일도 없어 는 마음이 떠나버린 여자의 심정을 담은 곡이다. 기존의 파이브, No No No, 엠알, 추 등의 노래로 행복과 따뜻함을 전해 다면 일도 없어 에서는 사랑이 끝난 여자의 아픔을 노래해 한층 성숙한 면모를 드러냈다. 특히 이번 타이틀 곡 작업에 미스 A, 다른 남자 말고 너, 트와이스, 치어업, 시스타, I Like That 등 수많은 걸그룹 메가 히트곡을 탄생시킨 작곡팀 블랙 아이드 필승과 정군이 참여해 이목을 끈다. 일도 없어 는 발매 당시 주요 음원 차트 일 위를 휩쓸었던 곡 내가 설렐 수 있게 이후 블랙아이드 필승과 에이핑크가 두 번째 함께하는 작업물로 두 팀의 만남이 어떤 시너지를 낼지 기대감을 모은다. 에이핑크는 지난 십구 일 새로운 앨범의 tracklist 공개를 시작으로 콘셉트 포토, 유닛 및 개인 이미지, 뮤직비디오 티저 등 다채로운 볼거리를 예고해 컴백 전 분위기를 뜨겁게 달구고 있다. 소속사 측은 기존 에이핑크의 청순하고 사랑스러운 분위기에 성숙함을 더해 변화를 시도했다. 에이핑크의 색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며 오랜 기간 고민하며 열심히 준비한 앨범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. 고 전했다. 한편 에이핑크는 오는 이일 미니 일곱 집 원 식스를 발표하고 타이틀곡 일도 없어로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. 와이티엔 스타 강래리 기자 엔알케이 골뱅이 와이티엔플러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제공는 플랜에이 엔터테인먼트.